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김용민의 주식 랭킹에서는 두산로보틱스 말고 삼성이 직접 고른 로봇 이 기업은 이월 순식간에 급등할 겁니다 라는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 앞으로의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로봇 기업들 중에서 삼성이 직접 고른 이 기업은 여러분들께서 미리 선점하실 필요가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그리고 이 기업을 왜 투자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해왔으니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 저희 김용민의 주식 랭킹 채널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일만 명을 넘어서 일만 오천 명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성장하고 있는 주식 랭킹 채널인 만큼 그 사랑에 보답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번에 최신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주도 업종이 될 수 있는 반도체와 제약바이오와 on-device 에이아이에 대한 내용들을 직접 정리해서 자료집으로 만들어 왔습니다. 앞으로의 시장에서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는 대표적인 산업들인 만큼 그 이슈가 어떤 이슈인지 그리고 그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은 뭐가 있는지를 꼭 확인하시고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김용민의 주식 랭킹 채널 시청자 모든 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는 자료집인 만큼 꼭 시간 내셔서 해당 자료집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자료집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오늘 영상에서 그 방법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두산 로보틱스도 아닌 삼성이 직접 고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로봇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국내 협동 로봇 시장 점유율 일 위인 두산 로보틱스의 협동 로봇을 향한 국내외 기업들의 관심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물류창고 자동화를 추진하고 있는 월마트는 물류창고에서 사용할 수 있는 협동 로봇으로 두산 협동 로봇을 주목하고 있고요. 지난 씨이에스 이공이사에서 월마트뿐만 아니라 스타벅스나 펩시코 관계자도 두산 로보틱스의 협동 로봇을 보기 위해서 부스에 방문을 합니다. 사실상 두산 로보틱스에 대한 협동 로봇에 대한 성능 자체가 이미 시장에서 경쟁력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국내에서도 에스케이 에코플랜트 자회사 테스는 작업 라인에 두산 협동 로봇 도입을 고려하고 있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시장에서 협동 로봇에 대한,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뿐만 아니라 국내 기업들에 대한 로봇 경쟁력에 대한 내용들이 계속적으로 나올 텐데, 특히나 한국 시장이 급격하게 커질 것이다 라는 내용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들의 협동 로봇 도입이 빨라짐에 따라서 글로벌 협동 로봇 강자 유니버설 로봇이 한국 시장 진출에 가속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 유니버설 로봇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협동 로봇 시장에서 점유율 오십 퍼센트를 차지한 선두 기업입니다. 우리 두산 로보틱스가 이제 사 등에서 오 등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글로벌 시장에서도 현재 가장 잘 나가고 있는 기업이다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국 시장에서는 두산 로보틱스가 유니버설 로봇을 꺾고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유니버설 로봇이 한국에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안방에서 일 위를 빼앗기지 않기 위한 안방 사수의 총력을 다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앞으로 저출산으로 인해서 고용인력에 대한 중요성이 커짐에 따라서 로봇 경쟁이 계속해서 치열해질 텐데, 그 로봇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또 다른 기업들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장이 커지면은 당연히 국내 대기업들이 다 같이 뛰어들 텐데, 그 중에서도 로봇의 진심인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삼성전자죠. 삼성전자의 엠앤에이 이슈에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번에 이재용 회장이 경영권 불법 승계 일 심에서 무죄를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경영활동에 장기간 부담으로 작용했던 사법 리스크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된 상황입니다. 이 회장은 경영 최전선에서 대규모 투자 계획을 진두지휘하는 가운데 사실상 이러한 사법 리스크가 발생한 이후로 대형 엠앤에이 추진 자체가 올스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 사법 리스크가 해소가 된 만큼 앞으로 미래 먹거리 발굴의 속도가 더욱더 붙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재용 회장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미래 먹거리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에이아이와 로봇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강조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는 이천십칠 년도 하만을 인수한 이후에 칠 년간 조단위 엠앤에이가 없었습니다. 즉 앞으로 신산업에 대한 엠앤에이 및 공격적인 투자가 지속될 수 있다라고 현재 시장이 예측을 하고 있고요. 한때 백이십조 원을 웃돌던 삼성전자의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지금은 반도체의 적자나 여러 가지에 대한 문제로 인해서 소폭 줄어들긴 했지만 여전히 구십삼조 천억 원 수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엠앤에이에 대한 본격화가 된다고 했을 때 로봇에 대한 중요성이 다시 한 번 더 부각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삼성이 투자했던 가장 대표적인 로봇 기업이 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세종시에다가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칠 층 규모의 신성 및 로봇 생산 공장과 알앤디 센터와 부대시설 건립할 계획을 발표합니다. 여기에서는 주력 제품 협동 로봇을 포함한 이족, 사족 보행 로봇, 이번에 삼성전자가 씨이에스에서 볼리를 공개하면서 사족 보행 로봇에 대해서도 공개를 했고, 협동 로봇뿐만 아니라 에이알엠, 그러니까 자율이동 로봇이죠. 서빙 로봇, 양팔 로봇 등 다양한 형태의 로봇뿐만 아니라 핵심 부품 개발을 진행할 것으로 현재 시장이 전망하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서는 단순히 로봇들만 만드는 게 아니라 로봇 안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들, 모터부터 감속기, 구동기, 엔코더, 브레이크 제어기 등 로봇의 개발 핵심 부품까지 모두 제조할 수 있는 최첨단 공정 설비를 마련할 예정이고요. 그만큼 삼성전자가 투자하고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로봇 시장에서 시장 자체를 우위하기 위해서, 가격 경쟁력에서 이기기 위해서 엄청난 투자를 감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마트 제조 자동화 공정을 수축, 구축해 급증하는 글로벌 시장에서 로봇 수요에 대응하고 원가율을 낮춰서 경쟁사 대비 가격 경쟁력을 확보할 계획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전 세계에 있는 대다수의 기업들이 로봇 자동화에 상당히 집중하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스마트 팩토리부터 해가지고 로봇 자동화로 인해서 더 이상 사람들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 빈자리를 로봇들이 채우고 있는데, 이 로봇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집중하고 있는 대표적인 산업이죠. 그런데 이미 선두 기업들은 산업의 캐파도 있고 이미 거래해왔던 기업들도 있기 때문에 원가 경쟁력에서 앞서지 못한다고 하면은 새로운 거래처를 뚫는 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가 경쟁력, 즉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지금 굳이 로봇 관련된 이슈를 봐야 될 이유가 있냐? 아무리 로봇 자동화가 중요하다고 하더라도 이 시장이 급격하게 팽창하기에는 지금 시장에 떠오르는 이슈들이 너무 많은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점부터 봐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미중 분쟁으로 로봇에 대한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니, 미중 분쟁으로 왜 로봇이 급증하냐 라고 물어볼 수 있을 텐데, 이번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만약에 재집권을 하게 되면은 중국 제품에 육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는 방안을 참모들과 논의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중국에 대한 무역 최혜국 대우 폐지로 고율 관세를 부과하겠다라는 방침을 가지고 있고요. 최혜국 대우를 폐지하게 되면은 미국은 모든 회원국의 동등한 무역 조건을 보장해야 된다는 더블유티오 원칙에 구속되지 않고 중국에다가 높은 관세 부과가 가능해집니다. 물론 만약에 중국 제품에다가 육십 퍼센트 관세를 추가적으로 부과하게 되면은 이거는 사실상 무역 디커플링이 발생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즉 육십 퍼센트가 부과가 어렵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트럼프의 정책 자체는 미국 우선주의입니다. 즉 중국을 견제하고 중국뿐만 아니라 주변국들까지 공격해서라도 미국을 우선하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국에도 상당히 강력한 규제가 들어올 가능성에 대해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을 포함한 모든 다른 나라의 수입품 거의 전부에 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는 방안도 공약 차원에서 제기하고 있고요. 현재 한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무역 적자국 순위에서 팔 위까지 상승한 미국의 적자를 주고 있는 대표적인 국가입니다. 그 전까지는 십 위 바깥이었는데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미국 대비해서 무역 흑자가 역대 최대, 사상 최대 규모의 무역 흑자를 기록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을 상대로 대대적인 통상 압박을 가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우려들이 나오고 있고요. 관세를 피하고 미국에서 나오고 있는 지원금을 받기 위해서 현재 반도체, 태양광, 이차전지, 한국의 첨단 산업들이 미국에다가 공장을 짓고 있는 만큼 그 미국에서 인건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로봇의 중요도가 부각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인건비가 워낙 비싸기 때문에 그 인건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은 당연히 기업들의 손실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겠죠. 실질적으로 이 트럼프가 집권 시에 예상되는 대미 통상 리스크를 나타낸 표인데, 철강 같은 경우에는 철강의 수출 쿼터 축소, 관세가 부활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보조금 지급 중단, 이거는 삼월 달이 돼야지 알 수 있는 거고, 대중 반도체 통제 확대까지 우리가 우려를 해봐야 됩니다. 사실상 이 보조금 지급 중단은 중국에 대한 반도체에 대한 중국 수출에 대한 내용들, 장비에 대한 내용들, 이러한 내용들을 미국의 말을 듣지 않았을 때 보조금이 지급 중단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고요. 자동차 같은 경우는 어때요? 미국 밖에서 생산된 차량에 대해서 고율 관세를 부과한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즉 미국에다가 공장을 짓고 미국 안에서 제품을 생산하면은 이러한 관세 문제가 없어질 것이다를 대표적으로 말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들이 현재 미국에다 투자하고 있고 보조금에 대한 부정적인 내용들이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설비 투자나 공장 건설을 줄이지 않고 계속적으로 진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불황이 이어지는 가운데에서도 시설 투자와 연구개발에서 역대 최대 규모 투자를 유지하고 있죠. 미국 테일러 공장에 이십이조 원이 넘는 투자를 진행하면서 인프라 조성에 집중하고 있고요. 삼성전자는 향후 이십 년간 텍사스주 오스틴과 테일러에 각각 삼십이조 원 그리고 이백십팔조 원을 투자해서 반도체 생산 공장을 열한 곳을 지을 계획입니다. 자, 이렇게 돈이 투입이 되면서 공장이 늘어나게 되면은 그 안에 사람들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한 인건비를 줄이기 위해서라도 자동화 솔루션 도입 및 로봇 상용화가 가속화가 될 수밖에 없고요. 앞으로의 장기간의 호흡을 봤을 때 사람을 로봇으로 대체했을 때 가지고 올 수 있는 이점이 워낙 많기 때문에 로봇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미래 먹거리로 삼고 있는 대표적인 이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금은 어떤 식으로 투자가 진행이 되고 있고 어떤 식으로 기업의 운영 방향을 가-, 가져가고 있냐. 이미 삼성전자는 폴란드의 브론키 가전 공장에 증설을 진행하면서 자동화 솔루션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폴란드 가전공장 증설과, 증설과 시설 현대화 프로젝트를 이번에 완료했고요. 폴란드 신공장은 생산 공정 전 라인에 자동화 솔루션을 도입해서 스마트 팩토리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완제품 생산에 대한 효율성은 최대 사십 퍼센트 향상이 됐고요. 공장 내 물류 라인도 개선이 됩니다. 안정성과 생산성을 모두 다 강화하는 데 성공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삼성의 투자금이 늘어남에 따라서 자동화에 대한 중요성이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성의 로봇 자동화가 이 안에 들어간다고 했을 때 가장 수혜를 먼저 받을 수 있는 기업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주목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재용 회장에 대한 사법 리스크에 대한 해소, 삼성전자의 엄청난 투자에 따른 공장 자동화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 우리가 미리 선점하셔야 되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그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 기업은 바로 아진엑스텍입니다. 아진엑스텍이 뭐하는 기업이냐? 모-, 범용 모션 제어 칩 및 모듈, 시스템까지 아우르는 모션 제어 전문 기업이 바로 아진엑스텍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이천이십일 년도 삼성전자와 로봇용 전장박스 납품 거래를 처음으로 시작한 기업이고요. 과거 이 년 전, 삼 년 전에는 단순 거래만 진행해 왔었는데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로봇 완제품 세트를 납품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산업용 로봇 초도 납품을 시작한 기업이 바로 아진엑스텍입니다. 공장이 늘어남에 따라서 산업용 로봇에 대한 수요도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그 산업용 로봇 수요의 대표적인 수혜 종목이 바로 아진엑스텍인 만큼 여러분들께서 주가에 대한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현재 바닥 구간에서 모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삼성전자가 직접 고른 로봇에 대한 내용들 자세하게 설명드렸는데, 이것 말고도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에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대표적인 산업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반도체, 제약바이오, on-device 에이아이 등 상반기를 주도할 수 있는 대표 업종들에 대한 자료집 제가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해당 자료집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핸드폰 보시면 아이폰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 안드로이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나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하셔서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검색하셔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구글 플레이 기준에서 말씀을 드리면 우측 상단에 돋보기 버튼이 있을 겁니다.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검색하시고 설치 버튼 누르시면 어플리케이션 설치가 끝이 나고요. 설치 백 퍼센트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 어플리케이션 설치까지 완료하셨으면은 어플리케이션 작동하시면 되는데, 어플리케이션 작동하시면은 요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우측 상단에 로그인 버튼이 있을 텐데 로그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회원가입, 이용약관 동의, 가입하기 버튼까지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몇 가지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이메일, 여러분들의 아이디가 될 거고요. 비밀번호와 비밀번호 확인, 그리고 이름까지만 적고 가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은 끝이 납니다. 공일공 땡땡땡땡 전화번호와 같은 개인정보 전혀 적으실 필요 없고요. 최소한의 개인정보와 이름, 비밀번호만 적어주시면은 회원가입이 끝이 납니다. 자, 회원가입까지 끝내셨으면은 로그인 해주시면 되는데, 로그인 하시면은 좌측 상단에 급등 추천주라고 컨텐츠가 나올 겁니다. 해당 컨텐츠 클릭해 주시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주도 업종 총정리집이라고 해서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스크롤 내리시면은 이천이십사 년도 핵심 자료집 피디에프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업로드를 해 놓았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설치고요. 평생 무료로 영구 소장이 가능한 자료집인 만큼 꼭 다운로드 받으셔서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말고도 여러분들께서는 해당 어플리케이션에 있는 다양한 컨텐츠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직접 단기 급등주를 선별해서 급등 추천주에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데, 급등 추천주 말고도 핵심 자료집까지 여러분들이 급등, 급등 추천주 컨텐츠 안에서 해당 컨텐츠들 모두 이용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옆에 있는 장전 급등 뉴스는 매일 시장에서 나오는 핵심 뉴스와 그 뉴스에 따른 관련주를 정리해서 여덟 시 삼십 분 이전에 제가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즉, 오늘 시장에서 어떤 이슈가 주목받을지 모르겠고 어떠한 종목이 움직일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장전 급등 뉴스를 여덟 시 삼십 분에 한 번만 들어서 해당 내용을 체크한다고 하더라도 오늘 시장에서 어떤 종목이 수혜를 받을지 한눈에 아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밑에 있는 급등주 분석은 매일 시장에서 나오는 급등주들 왜 급등했는지, 관련된 종목은 뭐가 있는지를 정리해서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모든 내용들 백 퍼센트 무료고요. 평생 무료로 여러분들께서 이용하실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인 만큼 여러분들께서 해당 어플리케이션 참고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도 여러분들께 유익하셨다면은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